지난 7월 눈물 한 방울 이어령의 마지막 노트 2019에서 2022년까지가 출판되었습니다. 이어령 교수는 1933년 충남 아산에서 출생하여 2022년 2월 89세를 향년으로 인생을 마치기까지 한국 사회의 문화와 지성의 대표자로 160권이 넘는 방대한 저작을 남기고 국제적으로는 서울올림픽 총괄 기획자로서 벽을 넘어서를 슬로건으로 굴렁쇠 소년, 천지인 등의 행사로 전 세계의 한국인의 문화적 역량을 크게 각인시킨 분입니다. 이 위대한 이어령 교수도 가정적으로 보면 아버지로서 사랑하는 딸의 이혼을 곁에서 지켜보아야 했고, 딸은 목사인데 정작 본인은 기독교 신앙을 갖지 않은 목사 아버지이기도 했습니다. 사랑하는 딸 이민아 목사의 치열한 암투병 가운데 최고의 지성을 가진 현대인으로서 아무것도 할 수 없는 무력감과 딸을 먼저 보낸 참척의 아픔을 겪기도 했습니다. 더불어 이어령 교수는 이 딸의 고통과 소망, 아픔과 신앙을 보면서 예수 그리스도를 구세주로 받아들인 이 시대의 그리스도인 가운데 한 분이었습니다. 그가 인생의 종착점을 앞두고 2021년 8월 1일 남긴 글 눈물 한 방울에는 이런 글이 있습니다. 한 발짝이라도 걸을 수 있을 때까지 걷자. 한 호흡이라도 쉴 수 있을 때까지 숨 쉬자. 한마디 말이라도 할 수 있을 때까지 말하자. 한 획이라도 글씨를 쓸 수 있을 때까지 글을 쓰자. 마지막까지 사랑할 수 있는 것들을 사랑하자.
더불어 아래 문장은 인생을 아는 이만이 말할 수 있는 글입니다. 나와 남을 위해서 흘리는 눈물은 지상에서 가장 아름답고 힘있는 것이라는 사실을 우리는 모두 알고 있다. 인간을 이해한다는 건 인간이 흘리는 눈물을 이해하는 것이다. 오늘 본문 신명기 34장은 이어령 교수의 이 마지막 노트와 같은 오경의 마지막 장이며 모세의 최후를 그리는 장입니다. 모세는 40년 동안 이스라엘 백성을 이끌고 이제 모압 평원에 이르렀습니다. 모압 평원은 이스라엘을 가장 잘 바라볼 수 있는 요단 동편의 고원지대입니다. 이 모압 평원에서 바라보면 여리고와 그리고 요단강이 눈앞에 보이고 멀리 예루살렘도 보입니다. 북쪽으로는 길르앗 땅과 단과 납달리와 에브라임과 므낫세 땅을 넘어서 눈 덮인 헐몬산도 보입니다. 남으로는 유다 광야 네겝도 보입니다. 모압 평원에서 하나님은 모세에게 이 모든 것을 다 보여주신 후 모세가 이 모든 것을 눈으로 보지만 막상 모세 자신은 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한다고 하십니다. 므리바에서 모세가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웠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모세는 세상을 떠났고 모압 땅에 묻혔지만 희한하게도 아무도 아는 자가 없었습니다. 모세는 존재하였으나 그의 자취는 남지 않았고 모세의 행적은 위대하였으되 그의 업적은 남지 않았습니다. 성경을 읽어본 분은 이 부분에서 한 번쯤 의문을 품으실 만합니다. 이스라엘의 출애굽 지도자 모세, 광야 40년의 갓난 신고를 다 겪은 모세 정도라면 가나안에 들어가도록 해 주셔야 하지 않을까요? 그 정도 보상은 해 주셔야 하지 않을까요?
출애굽의 목적이 무엇입니까? 가나안에 들어가는 것 아닙니까? 다른 사람은 몰라도 지도자 모세는 들어가게 해 주셔야 하지 않을까요? 그런데 하나님은 그리하지 않으셨습니다. 모세가 므리바에서 분노하여 반석을 두 번 쳐 하나님의 영광을 가린 것을 기억하시고 가나안 입성을 불허하셨습니다. 모세가 매번 그런 것도 아니고 단 한 번인데 자비하신 하나님이 용서 좀 해주시면 안 되나 하는 의문이 듭니다. 그렇게도 수도 없이 원망하고 불평했던 이스라엘은 용서하신 하나님이 모세도 한 번 눈 감아 주시면 안 되나 하는 생각을 하면 모세는 인간적으로 너무 애달파 보입니다. 하나님은 모세를 넘어서 이스라엘을 먼저 생각하십니다. 지난 40년 동안 광야에서 태어나고 광야에서 행했던 모세의 업적을 경험한 세대는 가나안 입성에서도 모세를 의지할 것이 분명합니다. 모세 없는 가나안 입성은 상상할 수 없습니다. 더군다나 일평생 최고의 하나님의 사람으로 하나님과 동행하며 하나님과 대면하며 산 모세의 삶은 너무도 위대했습니다. 모세만 있다면 그들에게 가나안 입성은 문제가 되지 않았습니다. 이들에게는 모세가 인간을 넘어서는 존재였습니다. 그런 모세를 하나님은 홀연히 가나안 목전에서 데려가셨고 아무도 그 무덤을 모르게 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모세를 통한 신앙이 아니라 스스로 하나님을 의지하는 신앙으로 바꾸시고자 하셨습니다. 가나안 입성은 신앙의 위대한 지도자 모세를 통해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약속의 믿음으로 성취되기 때문입니다.
신명기 34장 1절로 7절은 모세를 평가하기를 모세가 죽을 때 나이 120세였으나 그의 눈이 흐리지 아니하였고 기력이 쇠하지 아니하였다고 말씀합니다. 모세는 에덴에서 나온 후 인간 수명이 120년으로 한정되었기에 사람이 살 수 있는 최고의 장수 120살을 누렸고 죽기까지 그의 눈은 빛을 잃지 않았고 기력은 정정하였다라고 기록합니다. 그러면서 모세는 특이하게도 그의 무덤이 어디인지 아는 이가 없도록 했습니다. 여기에 성경의 위대성이 있고 하나님의 위대함이 있습니다. 사람은 자기가 한 일을 인정받기 원하고 그 일을 통해 칭찬과 영광을 얻으려 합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그 일을 허락하지 않으셨습니다. 하나님은 모세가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고 그 자취에는 그 어디에도 남기지 않게 하셨습니다. 역사는 기억해야 하고 귀감이 되는 일은 전수해야 마땅합니다. 하지만 대개 인간은 좀 눈에 띄는 일을 하고 나면 목이 뻣뻣해지기 시작합니다. 그 일을 내가 다 하였다, 이러면 결국 문제가 되고 맙니다. 옛글에 공성이 불거가 있습니다. 성인은 성공을 이루어도 결코 그 성공 속에 거하지 않는다는 뜻입니다. 출애굽, 누가 이룬 성공입니까? 광야 40년을 누가 인도했습니까? 겉으로는 모세이지만 그 모든 일을 가능케 하신 이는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이 하시고 하나님이 이루시고 하나님이 역사하신 일입니다. 출애굽의 지도자가 하나님이고 광야 40년의 지도자도 하나님이시고 가나안으로 이끌 선도자 또한 하나님이심을 기억해야 하는 것입니다. 얼마 전 장년보감이란 글을 받았습니다. 장년보감은 100세 시대를 살아야 하는 이들이 나이가 들면 반드시 가까이 해야 할 5가지 장소를 말합니다. 첫째는 병원입니다. 병원이 가까워야 혈압, 당뇨, 고지혈 같은 성인병은 내 스스로 다니며 치료할 수 있습니다.
둘째, 식당입니다. 맛있는 식당이 가까워야 더러더러 나가서 사 먹을 수 있습니다. 셋째, 은행입니다. 은행이 가까워야 알량한 돈이나마 내가 다니며 직접 관리할 수 있습니다. 넷째는 지하철입니다. 지하철이 가까워야 공짜로 지하철 타고 먼 거리나 여행도 무료로 다녀올 수 있습니다. 다섯째, 자식입니다. 이왕이면 자식도 가까이 있어야 위급할 때, 정말 위급할 때 단 한 번만이라도 도움을 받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나는 자연인이다 라는 모 프로를 보면 대개 지인이나 친구들한테 사기당하고 돈은 잃고 몸이 망가져 입산한 사람이 대부분입니다. 다 망가지고 다 실패하고 나서야 자연을 찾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 전에 지혜가 있어야 합니다. 인생의 종착점이 오기 전에 준비해야 합니다. 그것은 욕심은 절대로 내지 말고요. 돈 버는 게 기술이라면 돈 지키는 것은 예술입니다. 그리하여 무엇보다도 하나님의 전인 우리 몸의 건강을 지키고 배우자의 건강을 돌보고 남은 재산도 지키고 날마다 할 소일거리를 찾아서 일하고 무엇보다도 많이 걸어야 합니다. 더불어 친구나 교우들을 자주 만나 수다도 하고 고민도 이야기하고 식사도 하고 농담하며 즐겁게 살아야 합니다. 그리고 취미로 무엇이든지 내가 원하는 것이 믿음의 삶입니다. 이것이 100세 시대에 우리에게 주시는 인생의 종착점을 향해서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하나님 안에서 누릴 은총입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하나님이 주신 일을 하다가 그만두어야 할 때가 옵니다. 그때 하나님은 우리 후손이 누릴 모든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시고 약속해 주실 것입니다. 이제 우리는 우리의 할 일을 잘 다 감당하고 주 안에서 행복하게 지내다가 때가 되어 부르시면 조용히 주님께로 가면 됩니다. 그리하면 하나님이 영광을 받을 것이고 그 영광 가운데 우리도 영원히 함께 거하게 될 것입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우리 모두가 하나님의 사람으로 하나님께서 주신 일을 감당하다가 이 세상을 그만두어야 할 때가 올 줄 저희가 압니다. 또 우리가 떠날 때에는 하나님이 우리 후손이 누릴 모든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시고 또한 약속해 주실 것을 믿습니다. 이제 주님, 우리 모두가 주께서 맡겨주신 일을 잘 감당하고 주 안에서 행복하게 지내다가 하나님이 영광을 받으실 그때에 그 영광 가운데 참여하여 우리 또한 영원히 함께 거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